안녕하십니까. 전주에서 중고차 일을 하는 구루마 김형원입니다. 오늘은 소나타 200만원대 소나타 차량 두 대를, 한 대는 안산으로 한 대는 순천으로 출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니 쿠퍼 S는 광택사에 맡겼고요. 그리고 찾아가지고 온 이 그랜드 카니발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담아봅니다. 아마 제 짐작에 이 차도 굉장히 핫한 관심을 받게 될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11인승 그랜드 카니발 모델입니다. 앞번호가 78로 시작을 하죠. 네, 승합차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외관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탄 차량으로 보이시죠? 네, 하얀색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외관이 마치 신차를 타는 것 같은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차는 이렇게 깨끗한데 이 차가 지금 사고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바닥 하체도 들여다보시면요, 바닥 하체도 네, 부식 없이 저 멤버 뒤 멤버랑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인데 그 전에 뭐 하시던 분이 탄 차냐면요, 이 차량은 유치원 원장님께서 운행하시던 차량입니다. 유치원 원장님께서 노란색으로 됐던 차량이죠. 이 카니발은 스타렉스는 어린이 보호용 차량이 전용으로 나옵니다만, 이 올뉴 카니발을 포함해서 이 카니발 유치원 어린이 보호용 차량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린이 보호용 차량으로 노란색으로 하얀색 차를 겉만 노란색으로 도색을 해서 어린이 보호용 차량으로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어린이 보호차 자동 시스템 뭐 이렇게 달려 있고요. 또 여기도 어린이 자동 받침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시스템이냐면요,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발판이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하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살짝 들여다보시면 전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도색했던 티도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래 차가 흰 차였기 때문에 네, 흰색으로 도색을 다시 해서요, 전혀 그런 면에서 티도 나지 않고 발판도 그대로 살려놓고, 원장님 혹시 이 차를 다시 쓰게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차량 노란색으로 사용하다가 200만원 정도 주고 흰 차로 다시 도색을 해서 개인 자가용으로 한 1년 정도 사용하시다가 이번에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를 전용으로 어린이 보호차로 출고를 하셔가지고 쓰셨다고, 그러면서 이제 차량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차는 하체 부식 없고요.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렇게 노란 티가 나는 곳이 있죠.
예, 시트는 전체적으로 어린이집 차여서 시트가 그렇게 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장시간 타는 차가 아니거든요. 아침과 저녁에 그냥 말하면 셔틀로만 뛰는 차라서 시트들은 전체적으로 다 아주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1열, 2열, 3열, 4열 이렇게 되어 있죠. 11인승 차량인데요. 배출가스 등급이 이제 디젤차 같은 경우에 5등급이면 운행하기가 어려운데 이 차는 2008년식임에도 불구하고 LPG이기 때문에 예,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 차량 이 저기 4열을 떼고 이 3열과 2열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11인승이어서 검사를 1년에 2번 받는 약간 번거로움은 있습니다만 그거 빼고는 예, 나머지는 차량 상태는 아주 좋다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2008년식 2.9 엔진은 예, DPF가 달려있지 않아서 5등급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 제한에 걸리죠. 근데 이 차는 예, 운행 제한에 걸려 있는 차가 아닙니다. 네, 왜? LPG니까요. 그리고 차도 주행해 보시면 굉장히 조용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죠. 자, 지금 현재 14만 9,323km를 탔는데, 아이고, 시동을 <laughs> 걸어 보도록 하죠 그랬는데 이건 연출된 게 아닙니다. 시동이 걸려 있었네요. 네, 시동이 걸려 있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이 차가 이렇게 조용합니다. 이 차는 2.7 엔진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오피러스, 그 다음에 그랜저 TG, K7, 그 다음에 과거 트라제 XG 이런 차들이 전부 다 2.7 LPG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LPG 엔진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정말 시동이 안 걸린 줄 알았습니다. 네, 그 정도로 차는 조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지금 2000년 12월식 카니발을 집에 가지고 있어요. 차가 총 3대 있는데 그 카니발을 지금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왜? LPG니까. 그 차가 만약에 디젤이었으면 진작에 폐차했겠죠? LPG여서 지금 26만을 탔는데도 분당에 사는 동생네랑 갈 때는 그 9인승에 어머니까지 저희 식구 5, 6명이 전용차로 타면서 룰루랄라 지금도 얼마든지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차는 2008년식이고 2009년형인데요. LPG로 되어 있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차량을 한 분이 지금까지 쭉 쓰신 차예요. 어린이집용으로 차 하셔가지고, 그리고 관리도 잘 하시면서 썼고요. 외관도 도색을 새로 한 200만 원 가까이 들여서 하셨기 때문에 깨끗한 데다가 하체랑도 부식도 없이 좋습니다. 다만 이제 2.7 엔진이 그 엔진의 그 쇼티 엔진 short block 그 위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오일 팬 쪽에서 오일 누유가 좀 보이고요. 요 카니발이 주로 오토미션에서 오일 누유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미세 누유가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매우 양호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네, 일반적으로 구할 수 없는 그런 금액대, 사실 11인승 배출가스 등급 제한이 없는 R엔진 얹어진 11인승 살려면 1,000만원 이하로 사시려면 무사고차 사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 예, 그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사실 수 있고 이렇게 조용한 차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제가 주행하면서 얼마나 조용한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제 후배가 와서 지금 촬영하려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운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차 끝. 전원 끝. 네. 자, 수고해. 어느덧 이 바닥에서 형님 소리를 듣고 삽니다. 예, 차는 정말 뭐라고 해야죠? 그냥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가듯이, 예, 그렇게 나가네요. 자, 얼마나 조용한지 느껴보십시오. 사실 지금 디젤차였으면, 더구나 이게 2.9 엔진이었으면, R 엔진이 아니고 그전 2.9 엔진이었다면 지금 발브 소리처럼 노킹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치면서 가속을 했을 텐데요. 얼마나 조용합니까? 예, 예. 그리고 차도 가속력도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 차가 2.7 엔진이어 가지고 타이밍 벨트 방식인데요. 이 원장님께서 한 2년 전쯤에 타이밍 벨트는 교환을 하셨어요. 키로수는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시는데 1년에 10,000킬로를 채 못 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14만 9천이니까 13만 킬로대에, 네, 타임벨트는 교환된 걸로, 예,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25만 될 때까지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전에 제 카니발은 21만 킬로의 타임벨트 <laughs> 갈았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네. 차 나가는 것이 제가 이제 오늘은 뭐 이거 저 자꾸 깜빡 안 꼈다고 막 그러시는데 죄송하고요. 어쨌든 이제 가속력을 좀 보여드리려고, 네, 하는 거고요. 차 핸들링이랑도, 예, 나쁘지 않습니다. 차도 잘 달리고요. 약간 밸런스 존에서 핸들이 조금 떠는 건 있네요. 네, 그러나 제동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110에서 120 존에서 핸들이 떠는 거 보니까 휠 밸런스 존에서 떠는 것 같아요. 휠 밸런스는 좀 맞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예, 어디다 내놔도 괜찮습니다. 이 2.7 엔진은요, 3.0 엔진하고 다르게 LPG로서 엔진 자체는 기가 막히게 괜찮습니다. 다만 타이밍 벨트라는 것이 이제 약점이긴 한데요. 네, 그거는 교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폐차하실 때까지 30만 킬로 되실 때까지는 타임벨트 교환 안 하셔도 무난할 만큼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 태우고 어디 다니시면서 사용하시기에는 요만한 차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배출가스 등급으로 저기 할 수 있는 차도 아니고, 규제를 받는 차도 아니고요. 네, 그리고 또 어딜 가서든지 조용하고요. 경유차 새벽에 어디다 틀어놓고 어디 대기할 수 있나요? 못해요. 예, 시끄러워서. 예, 아무리 조용하다 그래도. 그런데 이 차는 승용차보다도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까 제가 그 연출된 게 아니고요. 진짜로 시동이 안 걸린 줄 알았어요. 네, 그 정도로 차는 조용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과거에 이제 노란색 어린이용 차량으로 사용하긴 했지만 다시 하얀색으로 원장님이 다시 변경하셔서 사용하셨고요. 예, 그런 면에서는 뭐 차량 자체의 성능에는 영향을 주는 게 아니니까요. 깨끗하게 잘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훌륭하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주에서 중고차 일하는 구루마 김형원이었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